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215페이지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사도행전 16장 16절 먼저 읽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아프리카 내륙의 작은 나라 이 르완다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많은 사람이 죽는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1994년 3개월 만에 100만 명이 목숨을 잃는 그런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하루에 약 10,000명씩 죽어 나갔던 거죠. 이 르완다는 크게 두 개의 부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후투족은 전 국민의 85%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투치족은 15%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지배 권력은 그동안 소수족인 투치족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족 사이에서는 늘 팽팽한 긴장과 대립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1994년에 다수족인 후투족 출신의 대통령이 암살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투치족이 이 암살을 벌였다고 확신한 후투족의 대학살극이 그때부터 벌어졌습니다. 다수 부족인 이 후투족은 소수 부족인 투치족을 무차별적으로 죽였습니다. 르완다에는 이 끔찍한 사건을 잊지 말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곳곳에 학살 기념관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르완다의 수도 키갈리 인근에 나라마 학살 기념관이 있는데요. 이곳은 본래 카톨릭 성당이었습니다. 1994년에 5,000명의 투치족이 대학살을 피해서 이곳 성당에 모여들었습니다. 성당 그 경내에 있으면 사람들을 손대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불문율이 그 나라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후투족 사람들은 신부들의 암묵적인 방조 속에 성당으로 피신한 5,000명을 그 성당 안에서 모두 죽였습니다. 자, 오늘날 학살 기념관으로 바뀐 이 성당 건물 안에 들어가면 강대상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내가 너를 알고 내가 나를 알면 너는 나를 죽일 수 없다 하는 글입니다. 이 말은 너 자신이 사람인 것을 알고 나도 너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 너는 나를 죽일 수 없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루에 약 10,000명씩 100만 명을 죽인 후투족은 이 투치족 사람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은 겁니다. 만약 그들도 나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면 그렇게 끔찍하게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그때 이들은 상대를 사람이 아니라 짐승으로 취급한 것입니다. 유럽 땅인 이 마게도냐아 지방의 으뜸가는 도시인 이 빌립보에서 바울의 복음을 듣고 처음으로 세례를 받은 그 여인은 루디아입니다.
이 루디아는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머물게 해서 빌립보에서 하는 모든 활동들을 다 도왔습니다. 자, 이 바울 일행이 루디아의 집에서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라고 하는 기도 처소로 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특별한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오늘 본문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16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 특별한 사람은 귀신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귀신의 힘을 빌려서 용하게 점을 잘 쳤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고용한 사람들이 여럿이 있었습니다. 돈이 되니까 여러 사람들이 합작으로 이 귀신 들린 여인을 이용해서 큰 돈을 벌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인이 바울 일행을 보자마자 뒤따라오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떻게 외쳤는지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 귀신 들린 여인은 귀신같이 바울 일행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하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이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다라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요, 이 귀신 들린 여인이 바울 일행을 뒤따라 다니면서 크게 외칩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 사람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고 계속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날 동안 그렇게 바울 일행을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이 귀신 들린 여자가 그렇게 소리쳤습니다. 바울은요, 이 말 듣는 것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여인이 바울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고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 왜 괴로울까요? 자기가 그 일을 하는 거 맞잖아요. 자기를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여인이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소리치는 것이 괴로웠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악한 사탄의 도움을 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이름이 마귀의 입을 통해서 증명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귀신이 옳은 말을 해도 그 마음의 동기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속이는 것이고 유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탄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로는 영광을 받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바른 말을 해도 사탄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그 말 듣는 것이 너무 괴로웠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귀신 들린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버립니다. 우리 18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바울이 어딜 가든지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이 귀신 들린 여인이 소리치자 바울이 너무 괴로워서 이제는 그 여종을 뒤에서 사주하는 귀신을 꾸짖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라 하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러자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바로 그 여종에게서 쫓겨 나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자, 이 여종은 이제 악한 귀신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귀신이 나가자 이 여인은 더 이상 점을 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을 고용한 이 고용주들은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게 되자 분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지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19절 말씀도 함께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이 여종을 고용했던 이 고용주들은 경제적인 이익이 없어졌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개처럼 끌고 장터로 갔습니다. 이 장터는 이 아고라라고 하는 것인데, 이 아고라는 마을의 남자들이나 어른들이 모이는 공공장소입니다. 이곳에는요, 중요한 재판을 하거나 회의가 열리는 그 도시의 가장 번화한 곳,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곳입니다. 이곳으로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는요, 자기들보다 더 높은 이 빌립보성의 로마 집정관에게 끌고 갑니다. 그리고는요, 이렇게 고소합니다. 이 여인을 통해서 돈을 벌었던 이 고용주들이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가서 이 집정관에게 이렇게 고소하는데, 그 고소의 내용이 20절과 21절에 나옵니다. 20절과 21절도 함께 읽습니다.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이 고발한 사람들은 먼저 이 잡혀온 바울과 실라가 유대인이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 이렇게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AD 50년, 그러니까 주님이 오신 이후 50년 경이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클라우디오 1세는 로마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을 다 추방시켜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로마에 거주하고 있던 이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켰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 당시 로마에 살던 2만여 명의 유대인들 가운데 로마 시민권이 없던 사람들은 다 쫓겨나갔습니다. 이때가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 오기 1년 전쯤이었습니다. 따라서 누구보다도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다하고 자기들도 로마의 시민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던 이 빌립보 사람들은 유대인에 대한 그런 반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발한 사람들이 유대인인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놓고는 이 사람들이 얼마 전에 로마의 폭동을 일으켰던 그 유대인들입니다 하고 그렇게 강조한 것이죠. 자, 바울 일행은 모두 4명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굽니까? 누가. 이 네 사람입니다. 그런데 헬라인인 이 디모데와 누가는 빼놓고 유대인인 바울과 실라만 이렇게 끌고 왔습니다. 그 이유가 유대인이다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이 바울과 실라만 끌고 고소한 것이죠.
자, 이 여인을 고소한 고용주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인들은 알 수 없는 이상한 법을 유포시키는 사람들이다라고 고소합니다. 로마 법상 금지되어 있는 불법적인 그런 가르침을 이 바울과 실라가 전한다라고 고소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얼마 전 로마에서 폭동을 일으켰던 그 유대인들인 만큼 위험한 인물이다라고 그렇게 고소하는 거지. 그러자 재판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집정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벗깁니다. 그리고는요, 매로 칩니다. 몽둥이로 벗긴 그 몸을 내리쳤다라는 거죠. 유대인들은요, 사람을 매로 때려도 40에 하나 감한 39대까지만 때리게 했습니다. 아무리 죄수라 하더라도 존엄한 인간이지 짐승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표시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나 이 로마의 대형은, 로마에 때리는 이 법은 상관의 정지 명령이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때립니다. 아마 바울과 실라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맞았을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많이 맞았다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온몸이 아마 매로 몸이 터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는 이 두 사람을 깊은 감옥에 가둡니다. 깊은 감옥은 바로 지하 감옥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고발당하고 엄청난 매를 맞고 지하 감옥에 갇힌 이유가 무엇입니까? 귀신 들린 이 여인을 이용해서 돈을 벌다가 바울이 쫓아내버리자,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버리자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돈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을 고용한 고용주들은 평소에 이 귀신 들린 여인을 어떻게 봤다는 말입니까? 이 귀신 들린 여인을 인격이 있는 그런 한 사람으로 본 것입니까? 아니면 돈 벌어주는 하나의 도구로 본 것입니까? 돈 벌어주는 하나의 도구로, 돈 벌어주는 기계로 그렇게 본 것입니다. 만약 이 고용주들이 이 여인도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여인이 귀신이 떠나가서 이제 정상적인 그런 생활이 가능해졌다면 아마 찾아가서 축하해 주었을 것입니다. 아마 꽃다발 하나 들고 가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용주들은 이 여인을 재주를 부리면서 주인에게 돈을 벌게 해주는 곰이나 원숭이 정도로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돈을 벌지 못하게 되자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서 감옥에 쳐 넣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설교 서두에서 르완다의 투치족 5,000명이 가톨릭 성당 안에서 떼죽음을 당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살인한 5,000명을 살인한 사람들이 다른 종교를 가진 이교도가 아니었습니다. 이 성당의 성직자들이 암묵적으로 동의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성직자들이 암묵적으로 이 살인에 협조했습니다. 그리고 이 5,000명을 죽인 사람들도 대부분 예수 믿는다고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을 5,000명이나 살육한 것입니다. 르완다는 국민의 57%가 카톨릭 교인입니다. 그리고 37%가 개신교 교인입니다. 그러니까 전 국민의 94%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결국 이 그리스도인들이 세 달 사이에 같은 그리스도인이자 한 국민인 100만 명을 학살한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상대방도 자기와 똑같은 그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르완다 이 사람들이 미개한 아프리카인이어서 이런 짓을 저지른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르완다의 인종 대학살을 초래한 원인을 분석해 보면 그 땅을 식민 통치했던 벨기에라는 나라가 그 뒤에 있습니다. 벨기에는 1919년부터 1962년까지 이 르완다를 식민 통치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 통치를 당한 것처럼 이 르완다도 벨기에에게 식민 통치를 당했습니다. 이 벨기에는 르완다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일부러 소수 부족인 투치족에게 권력을 주어서 다수 부족인 후투족을 지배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수 부족인 지배층과 다수 부족인 이 후투족 사이에 분기와 다툼이 일어난다 하는 것을 알고도 그렇게 일부러 한 것입니다. 오늘날 아프리카 대륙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전쟁의 대부분은 영국, 프랑스, 스페인, 네덜란드, 벨기에처럼 아프리카 대륙을 식민 통치했던 유럽 국가들 때문입니다. 이들은 소위 문명국이란 것을 자랑하는 기독교 국가들입니다. 이 기독교 국가들이 아프리카 사람들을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여겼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의 나치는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죽였습니다. 그 만행을 저지른 독일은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나치 가운데 상당수는 독일 국가교회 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들을 학살한 것은 그들 역시 유대인들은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의 짐승처럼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짓을 한 사람들이 아무리 주일에 예배당에 앉아서 경건하게 예배를 드린다 한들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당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는 이 사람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르완다의 수도 키갈리에도 학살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 기념관의 한 방에서는 1994년 대학살극 중에도 살아남은 사람들의 증언이 비디오를 통해서 방영되고 있습니다. 그 비디오 속에는 한 여인이요, 이렇게 증언합니다. 당시 사람들 중에 5%는 선했고 5%는 중립이었습니다. 나머지 90%는 악했습니다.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당시 대학살을 감행했던 후투족 중에도 5%의 사람은 그래도 선한 사람들이었다 하는 겁니다. 이 선한 사람들은 학살 대상인 투치족을 피신시켜주거나 아니면 자기들이 숨겨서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후투족들은 이렇게 선행을 베푼 자기와 같은 동족도 만약 살인 대상인 그 사람들을 숨겨주었다 하면 그 사람들 숨겨주었다는 이유로 무참하게 죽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5%의 사람들은 자기 목숨을 걸고 투치족 사람들을 보호해 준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투치족 역시 자신들과 똑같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목숨을 걸고 보호해 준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는 사람들로부터는 대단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짐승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짐승처럼 끌려가서 끝내 비참하게 사형을 당해 죽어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너무 귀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짐승처럼 끌려가서 비참하게 목이 잘려 죽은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요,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믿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또한 내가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창조된 것처럼 내 앞에 있는 사람도 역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창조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이익 때문에, 돈 때문에 함부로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짓밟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도 자기와 똑같은 사람으로 알아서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풉니다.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있든, 그 사람의 외형이 어떠하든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의 귀한 형상을 입고 태어난 존귀한 존재다 하고 인정합니다. 이런 사람이 믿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믿음 있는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그 놀라운 사랑을 이웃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이웃이 어떤 사람이든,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훌륭한 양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든 아니면 남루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든, 그 사람이 잘생긴 사람이든 못생긴 사람이든, 그 사람의 몸에서 향수 냄새가 나든 아니면 악취가 나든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의 귀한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존귀한 사람이다라고 인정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믿음 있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